골로 제소 사장 형제들아 의아 공평을 종되게계 복치니 그 너희에게도 한내상대이 계심 알지라 너희가 기도를 계속하고 너희가 기도를 계속 아기하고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위여기도되 대한 님으전하점우리에 게로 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 예수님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또 아, 내가 이를 내가 일면 메임을 내가 일때내이을 위하여 메임을 당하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리라 외인에 대해서는 외인에 대해서는 죄로 죄로 행 세월을 앞디라 너희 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을 맛어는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아, 그리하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너 두기고 내 사정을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그는 사람 만는형제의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낸 것은 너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리고 너희 마음을 위락에 하함이라 내가 아 신실하고 신실하고 사람 만영 형제 오네시 모란께 보내리니 그. 그는 너희에게서 온자 그들이 내 그들이 여기를 사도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가진 아리스토하고와 나와 함께 가진 아리스토하고와 바나바의 생길 마가와 바나바의 생길 마가와 내가 이 아, 너희가 이 마가에 내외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우려빠를 익숙도라는 예술어라. 예수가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그들은 할리파이나 이들 이만은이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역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그들 이런 자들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나 위로가 되었느니라. 신실하고 사랑받는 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사랑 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아 너희에게서 온 에바 브라가 너희에게 분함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 너의... 너희로 아 너희가 완전 내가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한 확신 있깨 서기를 확신 있깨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 그가 너희와 라우디가 있는 자들과 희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호구한지를 내가 지원하더라 사랑받는 의사 누가와 또또 대마가 너희를 무난하느니라 라우가 있는 라우디가 있는 형제들과 아둔바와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 문안하고이 편지를 라우디게 이 편지를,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으후라우디가인의 교회에 편지하고 또 라우디게서 온 편지를 너희가 읽어라아키보에게 아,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성과 이루라 또 하라 나바오은십필로 명한 아 나바오는 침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내가 너희 모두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 가운데 있을지어다 아멘.